2009학년도 6월 평가원 가형 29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각을
X, Y, Z, W로 표시를 한 후 요 길이를 K라고 잡을 건데 이제 X-Y라는 각을 알파로 둘 거고 베타를 Z-W로 두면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 X-Y가 되어 1 플러스 탄젠트 X 탄젠트 Y 분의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가 됨을 알 수 있고, 이는 이 그림에서 봤을 때 탄젠트 X는 1 플러스 2분의 1, 탄젠트 Y는 7분의 1이 되며 탄젠트 Z는 2분의 K,
탄젠트 오메가는 7분의 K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즉 각각의 대입을 할 건데 일단 탄젠트 베타식부터 적어보겠습니다. 탄젠트 베타는 탄젠트의 Z-W가 되는데 1 플러스 탄젠트 Z 탄젠트 W분의 탄젠트 Z 마이너스 탄젠트 W가 됩니다. 각각 대입을 해보면 탄젠트 X에는 2분의 1, 7분의 1, 2분의 1, 7분의 1, 얘는 2분의 K, 7분의 K, 2분의 K, 7분의 K를 각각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는 15분의 5가 나와 3분의 1이 나오며 이는 1 플러스 14분의 K제곱분의 K분의 5가 나와서 양변에 14분의 5K가 나와서
다시 쓸게요. 1 플러스 14분의 K제곱분의 14분의 5K가 나오는데 분모분자에 K14를 곱해버리면 이는 14 플러스 K제곱분의 5K가 되는입니다. 따라서 탄젠트 알파는 3분의 1, 탄젠트 베타는
14 플러스 K제곱분의 5K로 구했습니다.
이제 뭐를 해야 하냐면 한번 다시 구한 값들을 적고요. 알파는 3분의 1, 탄젠트 베타는 14 플러스 K제곱분의 5K. 그 후에 지금 무엇을 해야 되냐? 지금 세타 플러스 4분의 파이는
Z 플러스 X라는 각으로 나타냈고 세타는 Y 플러스 W로 나타내고 있는데 지금 세타 플러스 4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빼면 좌변은 4분의 파이만 남습니다. 그리고 우변은 Z 마이너스 W와 x-y의 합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베타 플러스 알파, 즉 알파 플러스 베타로 쓰면 즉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분의 파이라는 의미인데 이때 탄젠트를 각각 씌워주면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이 되고 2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됩니다. 다시 덧셈 정리를 쓴다면 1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분의 탄젠트 알파 플러스 탄젠트 베타가 되는데 여기서 탄젠트 알파는 아까 3분의 1, 얘는 14 플러스 k제곱분의 5k, 그 다음에 3분의 1 플러스 14 플러스 k제곱분의 5k를 똑같이 대입을 해줍니다. 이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뭐를 곱해줄 거냐? 3 곱하기 14 플러스 k제곱을 곱해주면 14 플러스 k제곱 플러스 15k를 42 플러스 3k제곱 마이너스 5k로 나눴는데 얘가 1이 됩니다. 따라서 분모 분자가 동일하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14 플러스 k제곱 플러스 15k는 42 플러스 3k제곱 마이너스 5k와 동일하며 지금 2k제곱 마이너스 20k 플러스 28은 0이 되고 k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14가 0이 됩니다. 즉 k 값의 합은 12 되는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이해한 거겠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k의 값이 두 개가 나올 텐데 그 합이 10이 나온 거고 그 후에 여기에 길이가 1인데 각각 1씩 더해주면 2를 더해주면 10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